부활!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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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부활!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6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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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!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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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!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14장 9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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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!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15장 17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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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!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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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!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3장 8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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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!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, 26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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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부활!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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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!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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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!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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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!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2장 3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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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! <clears throat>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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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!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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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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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 사랑해요. 공동체 사랑해요. 목사님 사랑해요. 유치부 사랑해요. 유년부 사랑해요. 중고등부 사랑해요. 우리 가족 대학부도 우리 가족도 사랑해요.
우리 가족 사랑해요.
네.